매주 5분만 투자하셔도 기업 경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국경영컨설팅 김지홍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께서 꼭 아셔야 할 아주 중요한, 그러면서도 의외로 너무나 잘 모르고 계신 상시 근로자 수에 따른 노무관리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1인 이상에서 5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 두 번째는 5인 이상 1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10인 이상 사업장으로 구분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상시 근로자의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네, 상시 근로자는 정규직, 계약직, 일용직, 외국인, 합법, 불법 근로자 구분이 없이 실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근로자가 포함이 되고 대표님의 가족도 포함이 됩니다. 즉 직원이 5명인데 대표님 가족이 3명이고 타인이 2명이더라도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기업으로 간주가 됩니다.
상시 근로자 1인 이상 5인 미만인 모든 기업에서도 꼭 지켜야 하는 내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최저임금 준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근로계약서 작성 및 교부 의무입니다. 작성 및 교부 의무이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를 회사에 보관만 해서는 안 되고 두 부를 작성하셔서 한 부는 회사에 보관하고 한 부는 직원에게 반드시 교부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휴수당 지급입니다. 주휴수당은 일주일을 개근한 직원에 대해서 하루 급여를 더 지급하는 것인데 주 15시간 이상 근무자를 대상으로 하고 지각이나 조퇴는 결근이 아니므로 주휴수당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4대 보험을 꼭 가입을 해야 하고요. 다섯 번째는 해고 예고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적어도 30일 전에 예고를 해야 하고 30일 전에 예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30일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하는데 이것을 해고 예고 수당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계속 근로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 등 몇 가지 예외 조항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퇴직금 지급 의무가 있습니다. 퇴직금은 퇴직 후에 14일 이내 지급을 해야 하고 12년 7월 26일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시행 이후에는 퇴직금 중간정산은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출산후와 육아휴직 등도 보장을 해줘야 하고 2022년부터는 가족 돌봄 등 어떤 사유가 되었을 경우에 근로시간 단축 제도도 지켜야 합니다. 여덟 번째, 임금명세서를 반드시 전달해야 합니다. 근무 시간을 적으셔야 하고 근무 일수를 적으셔야 하고 그리고 연장근무, 야간근무, 휴일근무와 같은 초과 근무수당 계산 서식 등을 반드시 기재를 해야 하는데 현장에서 보면 법정 양식에 맞지 않는 임금명세서를 사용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8가지는 상시 근로자 1인 이상 모든 기업이 반드시 지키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10인 미만인 모든 기업에서 꼭 지켜야 하는 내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위에서 말씀드린 8가지는 당연히 준수를 해야 하고 추가로 4가지를 더 지키셔야 합니다. 첫 번째, 연차휴가가 적용이 됩니다. 연차휴가는 입사 1년까지는 한 달 개근 시에 한 개씩 해서 11개가 발생이 하고, 그리고 입사 1년이 되면 15개가 발생을 하고 이후에 2년에 한 개씩 늘어나서 최고 25개까지 발생을 합니다. 연차 휴가는 복잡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별도로 다음에 한번 시간을 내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휴일 유급휴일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달력에 빨간 날 모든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연장이나 야간 휴일 근무 시에 통상 시급의 50%를 가산해서 지급을 해야 합니다. 연장 근무는 하루 8시간 초과 혹은 주 40시간을 초과해서 일하는 것이고, 야간 근무는 밤 10시에서 오전 6시까지 일하는 것이고, 휴일 근무는 일요일 혹은 공휴일 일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부당해고가 금지가 됩니다. 위에서 안내한 연차휴가, 공휴일, 유급휴가, 연장근무 시 50% 가산지급, 부당해고 금지 등은 현재까지는 5인 미만 기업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만, 최근에 노동관계 법령의 개정 움직임이 있어서 이 부분도 내년에는 5인 미만 기업에 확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로자 10인 이상 모든 기업에서 꼭 지켜야 하는 내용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위에서 말씀드린 12가지 외에 추가로 취업규칙을 작성하고 신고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그리고 30인 이상이 되면 노사협의회 설치 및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은 기업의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서 꼭 지켜야 할 노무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위에서 안내드린 내용들은 오히려 대표님들보다 현장 근로자분들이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재직 중에는 그냥 넘어가다가도 일단 퇴사를 하면 노동청에 고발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다소 번거롭더라도 법적인 노무 서식들을 꼭 준비를 해두시고 노무관리에 법 위반이 없도록 해주셔야 안전합니다. 탁월함이란 다른 사람들이 한 번 생각할 때 1000번을 생각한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1000가지를 생각할 때 한 가지만을 생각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양성이 있되 한 가지에 꾸준하게 그리고 집중하실 때 하시는 사업이 크게 성공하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